오늘의 미션, 사례자의 직업과 고민을 맞춰야 합니다.
칼날 같은 예리한 점사로 소문난 김포 신선당 만나보겠습니다.
이분 첫 번째 계신 분들은요, 세상을 대변한다 그러나 사람을 대변한다 그러든가, 법조계에 계셨다 그러면은 이제 변호사를 하신다든가. 두 번째 계신 분 같은 경우는요, 깔끔하게 입으셨긴 한데 머슴사주라 그러나요? 평생을 좀 어, 남의 밑에서 좀 이렇게 인생을 사시다가.
세 번째 참가자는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언론계 쪽에서 가셨다 그러면 기자를 하셨을 거고.
어, 다른 분들도 되게 잘 맞춰주셨는데 사 번, 십일 번, 칠 번, 칠 번 분이 진짜 잘 말씀해 주셨고요.
십칠 번 분이 제 과거 정확히 맞춰주셨고, 그다음에 오 번이랑 구 번 분도 잘 맞추셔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네, 개인적으로 가서 진짜 보고 싶어요.
이렇게 최종적으로 일곱 명의 무속인이 선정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나는 사람 살리는 무당이다. 제가 그래서 어, 만인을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어렵고 힘드신 분들 있으면요, 저한테 좀 꼭 좀 연락 좀 주세요.
칼날 같은 점사 전문 김포 신선당.